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로 만나는 경제 ABC 뉴스룸 백선혜입니다. 십일월 삼일 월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코스피가 오늘 종가 기준 사상 처음으로 사천이백 선을 돌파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삼 주 만에 반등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엔비디아의 최신 에이아이 칩을 중국을 비롯한 타국에 넘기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현직 대통령 재판을 중지하는 이른바 재판중지법 처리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코스피가 오늘 종가 기준 사상 처음으로 사천이백 선을 돌파했습니다. 종가 기준 사천백 선을 넘긴 지 일 거래일 만에 다시 최고치를 경신하며 사천이백이십일 점 팔칠로 장을 마쳤습니다. 외국인이 홀로 팔자에 나선 가운데 기관과 개인의 매수세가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마감 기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상 최고가인 육십이만 원을 기록했고 삼성전자도 십일만 원을 넘겼습니다. 대형 반도체주를 중심으로 개인 매수세가 대거 몰리며 상승폭이 커졌습니다. 노무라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목표 주가를 팔십사만 원으로 상향했고 제이피모건은 효성중공업 목표가를 이백오십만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다만 최근 두 달 새 이십팔 점 구 퍼센트 급등한 코스피의 단기 밸류에이션 과열과 가격 부담을 지적하는 분석도 나옵니다. 증권가는 달러 기준 지수도 역사적 고점에 근접했다며 외국인 수급 변동 가능성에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수행 지지율이 삼 주 만에 반등했습니다. 리얼미터 조사에서 긍정평가는 오십삼 퍼센트로 지난주보다 일 점 팔 퍼센트포인트 올랐고 부정평가는 사십삼 점 삼 퍼센트로 일 점 육 퍼센트포인트 낮아졌습니다. APEC 정상회의와 한미 관세협상 타결 등 외교 성과가 회복세로 이어졌다는 분석입니다. 앞서 여권 인사들의 갭투자 의혹 등 부동산 악재로 지지율은 이 주 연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에서 삼십일 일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사십오 점 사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칠 점 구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민주당은 지난주보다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국민의힘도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각각 상승했습니다.
민주당의 상승은 정상 외교와 경제지표 호조가 집권 성과로 연결됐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국민의힘은 부동산 정책 비판과 이재명 대통령 재판 재개 주장, 최민희 과방위원장 사퇴 요구 등 강경 공세로 보수층, 청년층 결집이 강화됐다는 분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엔비디아의 최신 에이아이 칩을 중국을 비롯한 타국에 넘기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이일 씨비에스 육십 분 인터뷰에서 엔비디아 최첨단 칩의 중국 판매를 허용하겠느냐는 질문에 아니다라고 답했습니다. 엔비디아와의 거래는 허용하되 최첨단 칩은 미국의 누구도 갖지 못하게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최첨단 칩을 중국에 넘길 경우 에이아이 경쟁에서 중국이 이길 것이냐는 질문에는 반드시 이기진 않겠지만 동등한 이점을 갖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에이아이 경쟁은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인터뷰는 지난달 삼십일일 사전 녹화됐고 트럼프 대통령은 같은 날 기내 브리핑에서도 같은 입장을 밝혔습니다. 엔비디아를 위대한 미국 기업이라며 블랙웰 칩이 다른 칩보다 십 년 앞선다고 평가했습니다. 블랙웰은 생성형 에이아이 학습 추론에 쓰이는 차세대 칩으로 미중 기술 경쟁의 최전선으로 꼽힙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현직 대통령 재판을 중지하는 이른바 재판중지법 처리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박수현 수석 대변인은 오늘 당 지도부 간담회 결과라며 대통령실과의 조율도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법안은 유월 법사위를 통과해 본회의에 계류 중이었지만 당은 더 이상 추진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박 대변인은 관세 협상과 APEC 성과 홍보에 집중하는 게 낫다는 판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당 안팎에서는 대통령이 이해 당사자인 만큼 위인설법 논란과 국정안정법 명칭 변경 시도가 여론의 비판을 받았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미루는 게 아니라 아예 안 하느냐는 질문에 박 대변인은 그렇다고 답했습니다. 대통령실의 요청 여부에 대해선 당 지도부를 통해 논의했고 조율을 거쳤다고 밝혔습니다. 박 대변인은 국정안정법 언급이 국민의힘의 재판 재개 주장에 대한 원인 지적이었다며 최고 이후 지도부가 추진 중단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통일교로부터 일억 원을 받았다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첫 재판에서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칠 부 심리에서 권 의원 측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을 만난 사실은 인정했지만 돈은 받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또 공소장에 불필요한 서술이 많아 공소장 일본주의에 어긋난다며 통일교의 정부 프로젝트도 자신과 무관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특검팀은 객관적 증거로 입증 가능하다며 권 의원이 국민의힘 정치 권력과 통일교 유착의 핵심으로 지원 약속과 함께 현금 일억 원을 받았다고 반박했습니다. 특검은 윤영호 전 본부장과 배우자, 통일교 측 정모 씨 등을 증인으로 예고하며 이번 사건을 정교 결탁으로 규정했습니다. 재판부는 오는 이십일 일 이 차 공판을 열 예정입니다. 국민연금이 처음으로 총자산의 절반 이상을 주식에 배분했습니다. 올해 유월 말 적립금 천이백육십구조 천삼백오십오억 원 중 주식이 육백삼십오조 오천칠백삼십사억 원을 차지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채권 오십육 점 육 퍼센트, 주식 삼십이 점 이 퍼센트였던 포트폴리오는 올해 채권 삼십삼 퍼센트로 낮아지는 등 구조가 크게 바뀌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기금 고갈 우려 속 수익률 제고를 위한 전략 전환으로 해석됩니다. 주식 비중의 축은 국내 십사 점 구 퍼센트보다 해외 삼십오 점 이 퍼센트의 무게가 실렸습니다. 이는 위험 분산과 국내 증시에 대한 과잉 영향력 완화, 글로벌 수익 기회 확대를 위한 것입니다. 천이백조 원이 넘는 슈퍼고래 투자 방향 전환은 뉴욕, 런던 등 국제 증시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주식 오십 퍼센트 돌파는 숫자를 넘어 국민 노후와 한국 경제, 나아가 세계 금융시장에까지 영향을 미칠 큰 흐름의 출발점으로 풀이됩니다.
안녕하세요. K-weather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내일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구름만 조금 있겠고요. 하늘 맑겠습니다. 다만 제주도는 오늘 밤부터 흐려져서 내일 새벽에서 아침 동안 약한 비가 내린 후 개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적겠고요. 비가 그쳐도 하늘은 계속 흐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영하권 추위를 보이기도 하면서 매우 쌀쌀했는데요. 내일은 아침 저녁으로 오늘보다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사 도, 춘천 이 도, 대구는 오 도로 오늘 아침보다 이에서 오 도가량 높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십오 도, 춘천 십육 도, 대구는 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일교차가 십 도 이상으로 크게 벌어지니까요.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서울, 세종 사 도, 대전 삼 도, 춘천은 이 도로 다소 쌀쌀하겠습니다. 낮에는 수도권 십오 도 내외, 청주 십칠 도, 대전 십오 도로 일교차 크겠습니다. 남부지방 광주 팔 도, 부산 십일 도, 제주는 십사 도로 포근한 아침이 되겠고요. 낮 기온은 전주와 대구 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 속초와 강릉 육 도로 아침을 시작해서요. 한낮 최고 기온은 울진 십팔 도입니다. 서해는 맑겠고 동해상 구름 많겠습니다. 남해는 흐리겠습니다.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대 삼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 동해안 지방에 비 소식이 있고요. 일요일에는 전남, 경남, 제주도에 비가 내린 후 개겠습니다. 한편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은 점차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월요일 ABC 뉴스룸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오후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